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훈기의 인생야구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현장 인터뷰 LG 트윈스의 또 다른 미래인 송찬의 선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난 봄에 시범경기 기억하시죠? 당시 저는 시범경기에서 이 송찬의 선수의 스윙을 보고 정말 눈이 확 밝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. 체격이 그다지 큰 편도 아니고, 그런데 정말 매서운 배트 스피드, 또 호쾌한 궤적의 큼직한 스윙으로 연일 장타를 뿜어내던 그 모습은 정말 뭐 인상적이었고 야구 팬들과 관계자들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. 특히 에스에스지와의 시범경기에서 메이저리그 구십 승 투수인 노바를 상대로 홈런을 치더니 이어서 그 좌완 에이스 김광현 선수 중간에 교체돼 들어왔는데 김광현 선수에게도 또 홈런을 쳤습니다. 그래서 스포트라이트를 이제 한 몸에 받으면서 결국은 여섯 개의 홈런으로 시범경기 홈런 왕에 올랐던 송찬의, 보란듯이 이제 프로 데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개막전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실은 뭐 일 군 유니폼을 입는 것도 그때가 처음이었거든요. 자, 거기까지 오는 길은 결코 쉽지는 않았죠. 이천십팔 년 입단해서 첫 두 시즌 동안에 송찬의 선수가 이 군에서도 스물아홉 경기 뛴 것이 전부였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현역으로 송찬의 선수가 입대를 했습니다. 그런데 부대에서 배려를 받으면서 정말 운동을 열심히 했다 그래요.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아주 열심히 했고, 또 당시 우연히도 같은 부대에 입대했던 그 롯데 투수 김도규 선수가 있어서 둘이 캐치볼을 하고 하면서 야구에 대한 끈을 놓지 않고 군대에서 열심히 운동을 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난해 이 군에 이제 복귀를 해서 삼 할 타율을 기록을 하면서 상승세를 탔고요. 그리고 지난 봄 시범 경기에서 스타로 탄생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 역시 일 군의 벽은 뭐 굉장히 높았죠. 시즌 초반에 일곱 경기 만에 부진하면서 이 군으로 내려갔고요. 이 군에서 재조정하고 오월 초에 올라왔는데 굉장히 좀 운이 따르진 않았어요. 연습하고 있는데 타구에 맞는 바람에 이 군에 올라오자마자 그냥 곧바로 또 치료를 하면서 재활을 하는, 어떻게 보면 일 군 신고식을 이제 톡톡히 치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오월 이십사일에 다시 일 군에 돌아온 이제 송찬의 선수, 그때부터 기세는 정말 대단했는데요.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치면서 이제 활약을 시작했고, 뭐 홈런 두 개, 이 루타 두 개, 특유의 그 장타력을 뽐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서 이재원 선수와 함께 LG 트윈스의 하위타순에 아주 매서운 원투펀치로 기세를 올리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역시 뭐 일 군 무대 녹록지 않죠. 송찬의라는 이 선수에 대한 견제가 다시 이제 심해지고 있고, 그러면서 유월 들어서는 초반에 송찬의 선수가 다시 일 할 때 타율을 기록하면서 조금 이제 장타도 나오지 않고 고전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신인 선수들이라면 당연히 넘어야 할 벽이고, 송찬의 선수에 대한 기대치는 여전히 굉장히 높고, 이 선수의 스윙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경기에 임하는 자세, 주루 플레이, 또 이 루에서 수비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. 이 선수가 신인 자격도 아직 있습니다. 그 뜨거웠던 오월 하순 송찬의 선수를 잠실 야구장에서 만나봤는데요. 자신이 어렸을 때부터 체격이 크지 않아서 배트 스피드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했다. 뭐 앞으로는 어떤 선수가 되고 싶다 등등 송찬의 선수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캠프 때 얘기 좀 해줘요. 그때 정말 엄청났는데.
그때 일단 캠프 때부터 워낙 컨디션이 좋았어서 그리고 또 좋은 컨디션에 대한 또 자신감이 또 생겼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런데 정규 시즌 들어와서 초반에는 좀 쉽지 않았어요.
네.
뭐 심적으로 좀 부담이 됐어요? 어땠어요?
어 이제 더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타석에서 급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밸런스도 점점 빨라지고 급해지고 하다 보니까 공에 쫓겨다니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좀 생겼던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래서 이제 잠깐 내려갔다 왔는데 시즌 초반에 그런 어려웠던 부분들이 도움이 많이 됐겠죠? 어때요? 그런 경험들이?
네, 그때 내려갔을 때 일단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이제 이준봉 감독님께서 항상 말씀 많이 해주시거든요. 네, 일단 너무 급해지면 안 되고 타석에서 덤비지 말라고 항상 말씀해 주시는데 이군에서 항상 타석 들어가기 전에도 이준봉 감독님 불러서 덤비지 말고 너 공 치라고 좀 그렇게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은 좀 타석에서 여유를 좀 갖고 제가 그러려고 하는 편이어서 좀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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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뭐 그런지 다시 올라와서는 지금 엄청나잖아요, 기세가. 그 스프링 때하고 비슷해요? 느낌이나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들이?
네, 그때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어, 사실 체격은 보면 그렇게 커, 크지 않고 키도 뭐 야구 선수 치고 체격이 큰 편은 아닌데 파워가 상당히 나오잖아요. 뭐가 비결인 것 같아요? 스스로 생각할 때.
일단 회전력이랑 이제 좀 배트 스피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, 그런 것들이 그러지 않을까.
그 배트 스피드는 어려서부터 좋았던 거예요? 아니면 키우려고 또 다른 어떤 노력들을 했어요?
키우려고 일단 노력을 많이 했고요. 이게 워낙 학창 시절에는 더 지금보다 더 왜소하고 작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빠른 배트 스피드를 가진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또 그때 코치님께서 이제 롱티를 치는데 툭툭 치는 걸 없애고 무조건 풀스윙으로 이제 펜스를 넘긴다는 생각으로 치다 보니까 힘을 임팩을 주는 방법도 이제 좀 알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, 스피드가 이제 좀 많이 그때 좋아진 것 같아요.
아, 음, 어. 그런데 이제 일군 투수들하고 상대하려면 변화구도 뭐 희한한 것들도 많이 들어오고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변화구 타이밍을 잘 맞추더라고요.
저는 변화구 타이밍을 갖고 치진 않는데 항상 저는 직구 타이밍에 무조건 맞춰놓고 치거든요.
네. 네, 그렇죠.
직구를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변화구는 직구 타이밍 맞춰놓고 제가 생각하고 설정해놓은 높이에서 시작이 되면 무조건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한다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는 편이에요.
음. 변화구든 속구든.
네, 속구는 무조건 그 높이에서 시작이 되면 스트라이크다 생각하고 돌리고 또 변화구는 제가 설정한 직구 높이보다 높게 시작을 해야 스트라이크다 생각하고 스윙을 바로 돌리는 거예요.
음. 그게 잘 먹히고 있네요.
지금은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지금 두 번째 올라와서는 공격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큰 어려움은 없어요?
항상 뭐 볼 배합이나 수싸움 같은 거, 네, 그런 것들 항상 생각하지만 이제 이호준 코치님께서 경기 전이나 그럴 때 이제 항상 전력 분석을 따로 해주시면서 많은 얘기를 하는데, 이호준 코치님께서 뭐 타석 들어가기 전에도 뭐 이번에는 변화구 세 개 왔을 때 삼진 먹어도 괜찮으니 직구로 쳐라 이런 식으로 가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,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 상황을 좀 생각하고 저도 그때 더 한 번씩 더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싸움. 어,
이럴 땐 이런 공이 오겠구나 이런 생각.
음, 수비 연습은 어떻게 해요? 내야 네 포지션 다 보는 선수는 사실 드문데.
네, 일단은 지금은 거의 이 루 쪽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.
음.
포커스는 이 루 쪽에 맞춰 있고
다른 포지션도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? 볼 때?
지금은 내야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가장 편한 데는?
가장 편한데요? 다 비슷한데 그래도 지금은 이 루가 제일 편하지 않나.
제일 많이 해서.
네,
그러면 내 포지션 어디 가도 해낼 자신이 있는 거네요?
저 항상 자신 있게 <laughs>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올해 꼭 이루고 싶은 게 뭐 있어요?
어, 일단 팀이 우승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또 그 목표에 대한 제가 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해서 그 목표를 이루게 하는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
음. 개인적으로 뭐 숫자적으로 기록적으로 이런 건 마음에 안 두고 있어요?
네, 그런 건 뭐, 네, 어차피 네, 팀이 이기는 게 먼저기 때문에 네, 팀이 가장 목표로 하는 것을 이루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
음. 올해가 첫 해잖아요.
네.
오랜만에 아직 루키인데 기분이 어때요?
네.
일 군에서 뛰고 있다는 게.
일단 하루하루 너무 야구하는 게 지금 좋고 재미있고 또 더 많이 배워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되는 걸 느끼고
음. 오케이. 아프지 말고 즐겁게 잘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나, 하나만 더. 롤모델이 있나요, 혹시? 좋아하는 선수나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방망이 쪽에서는 제가 항상 보는 선수가 있는데 그 지금 디트로이트의 하비에르 바에즈라고
누구예요? 아, 알죠, 알죠.
바에즈.
스윙하는 모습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
아, 진짜.
음.
항상 보거든요. 항상 챙겨보고.
음, 수비도 있어요?
수비요? 수비는 뭐 지금 제 옆에 대한민국 최고 유격수가
수비는 뭐.
아, <laughs> 그죠.
있으니까. <laughs> 네.
<laughs> 오케이.
네.
그래요.
네.
음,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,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.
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송찬의 선수의 이야기 들어보셨는데요. 조용조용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다부지고 투지 있는 선수입니다. 그리고 이 선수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직 신인 자격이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의 미니 슬럼프를 딛고 일어나서 또 좋은 기록을 쓰면서 신인왕 후보로 도전장을 던질 수 있을지, 이호준 타격 코치가 굉장히 기대하는 손꼽는 유망주 중에 한 명이거든요. 송찬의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